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저만의 이너 뷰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두 달 가까이 아침마다 이걸 마시고 피부가 정말 좋아지는 거를 제가 느꼈어요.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효과적인 오늘 저의 아침 루틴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게요. 사과는 껍질째 먹을 거기 때문에 식초로 세척을 해줘요. 사과 반쪽, 씻어놓은 사과 반쪽, 그 다음에 샐러리. 샐러리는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는데 제가 샐러리를 넣으면 향이 좋아서 맛있더라고요. 샐러리. 그 다음에 항산화에 정말 효과적인 베리류, 뭐 블루베리도 있고 스트로베리도 있고 다양한 그런 베리류가 이렇게 냉동으로 팔아요. 이마트 트레이더스 가면. 그래서 요 베리류를 넣어줍니다. 요거트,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요거트를 두 숟갈. 그 다음에 잘 갈리게 물을 조금 넣어주고 갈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로 삶은 계란 두 알이랑 그다음에 브라질 너트 두 알을 먹습니다. 음, 일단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서 먹기가 좋고, 이렇게 한 잔만 마셔도 포만감이 되게 큰데, 브라질 너트 뭐 너무 좋은 거 아시죠? 견과류로 뭐 아몬드 몇 개 먹고 이렇게 하면은 귀찮으니까 이거 두 개 딱 먹으면 그냥 견과류로 먹을 수 있는 모든 영양소가 끝납니다. 그 대신 꼭 두 알만 드셔야 돼요. 하루 권장량이더라고요. 두 알 먹고 그 다음에 이 삶은 계란 두 알을 딱 먹으면 정말 배불러요. 점심시간 한 두세 시 정도까지 가도 배고픈 걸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두 달 가까이 이 음료수와 계란 두 알, 브라질 너트 두 알 이렇게 먹고 있는데 정말 피부가 좋아지는 게 느껴졌어요. 두 달 전에 어, 다이어트를 시작하면서 삼 일 동안 한 이 킬로그램를 빼고 그다음에 한 달 동안 계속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했어요. 탄수화물, 특히 밥, 빵 이런 거 안 먹고. 그러고 나서 한 달 후부터는 그냥 먹고 싶은 거 먹고 아침만 계속 이 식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진짜 먹고 싶은 거를 먹고 막 술도 먹고 했어요. 과하게 음식을 먹고 났을 때는 한 아, 일 킬로그램 정도 쪘겠다 하고 다음날 체중을 달아보면 몸무게 변화가 없더라고요. 제가 몸무게 변화가 되게 고무줄처럼 왔다 갔다 하는 몸무게인데 이 아침 식단을 이렇게 먹고 나서부터 체중이 정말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피부가 정말 좋아졌다는 거. 역시 항산화. <laughs> 아침에 너무 귀찮거나 바빠서 이거조차도 먹기 힘들 때는 꼭 사과 반쪽을 먹고 나가요. 저도 아침 사과가 금이고 점심은 뭐 은이고 저녁은 동이다 뭐 이런 말 많이 들었잖아요. 그래서 아침 사과가 몸에 좋은 건 알고 있었는데 사과를 아침에 반쪽을 껍질채 섭취를 하는 게 정말 거의 만병통치약처럼 정말 너무너무 좋은 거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사과 반쪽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꼭 먹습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블루베리랑 또 단백질 요거트랑 샐러리랑 같이 사과를 반쪽을 껍질째 이렇게 갈아서 드시면 훨씬 더 항산화에 도움이 되고 이너 뷰티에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정말 많은 다이어트를 해봤지만 여지껏 다이어트 한 것 중에서 이번이 가장 성공적인데 그 성공적인 이유의 대표적인 걸 꼽으라면 단백질 위주의 식사였어요. 제가 뭐 고지탄저도 해보고 뭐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많이 먹는 거, 그게 체중도 감량하고 또 체중을 감량한 체중을 유지하는 데 정말 도움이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삶은 계란, 매일 이렇게 삶은 계란을 먹어주는 것도 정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저는 아침만 이렇게 먹고 뭐 이후에 식사는 제가 먹고 싶은 거 먹어요. 근데 지금 한 달째 정말 체중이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운동은 제가 지금 허리를 다쳐서 일주일째 거의 운동을 못 가고 있는데도 몸무게 변화가 없어요. 그 전에는 일주일에 두 번 정도 필라테스를 갔거든요. 근데 지금은 운동을 전혀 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 식단을 아침마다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는데 체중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정말 피부가 진짜 좋아진 게 느껴져요. 그래서 우리가 좋은 화장품 바르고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피부에 가장 효과적으로 나타나는 거는 이너 뷰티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주스가 진짜 너무 맛있어. 음. 이렇게 먹으면 진짜 배불러요.
진짜 든든합니다. 네, 이렇게 아침 식사를 마쳤습니다. <laughs> 단촐해 보이지만 정말 건강하고 진짜 배부른 든든한 아침 식사예요. 그래서 이렇게 먹고 나면 어, 배가 또 안 고프기 때문에 뭐 군것질도 안 하게 되고 피부에 좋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면서도 건강한 영양소들을 쏙쏙 넣어줬기 때문에 아주 건강한 아침 식단입니다. 체중 감량과 더불어 체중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됐다라는 거, 저는 그랬거든요. 네, 오늘 별거 아니지만 어, 제가 아침마다 마셨던 이 음료와 식단이 어, 제 삶의 질을 향상시켜준 <laughs> 식단이기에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아침 주스와 이 식단을 한번 꾸준히 한 달 이상 한번 드셔보세요. 그러면은 정말 제가 한 말이 뭔지 느끼게 되실 겁니다. <laughs> 네, 오늘도 별거 없는 저의 영상 이렇게 <laughs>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안녕.